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 창고입니다. 최근 뉴스에서 계속 나오는 이야기, 바로 SK텔레콤 유심 정보 유출 사건입니다. SK텔레콤을 사용하는 사람이 무려 2300만 명 이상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유심 정보가 유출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SK텔레콤은 무료 유심 교체를 시작했지만 재고가 없습니다 라는 말에 발걸음을 돌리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나는 SK텔레콤 아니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는 KT나 LGU 플러스 사용자분들도 절대 안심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SK텔레콤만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개인정보와 금융안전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입니다. 휴대폰에는 전화번호, 문자, 사진, 영상, 심지어 금융인증서까지 들어있어요. 그런데 만약 누군가 내 유심 정보를 훔쳐서 다른 휴대폰에 넣으면 그 사람은 내 대신 금융거래를 할 수 있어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신용대출을 받거나 내 통장에서 돈을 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내 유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실제로 유심 복제를 통해 피해를 입은 사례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분은 전화 한 통, 문자 한 통 없이 수천만 원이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피해는 유심 교체만으로는 막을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내가 신청만 하면 내 이름으로 신용대출이나 카드 발급이 불가능하게 막아줍니다. 단 한 번만 신청하면 40여 개의 금융기관에서 자동으로 적용돼요. 쉽게 말해 은행이나 카드사 등 모든 금융기관에서 내 이름으로 대출이 나가지 않게 막아주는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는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입니다. 최근엔 휴대폰으로 비대면 계좌를 만들고 그 계좌로 나도 모르게 보이스피싱 자금을 입금받는 일이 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내가 모르게 계좌가 만들어지지 않게 막아줍니다. 만약 누군가 내 개인정보로 계좌를 만들려고 해도 이 서비스가 있으면 바로 막히게 되죠. 이 두 서비스는 모두 무료이고 신청도 아주 간단합니다. 은행 창구나 앱에서 한 번만 신청하면 전국 모든 금융기관에서 내 명의로 이상 거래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볼까요? 유심정보 유출은 단순한 개인정보 문제가 아닙니다. 복제된 유심을 통해 내 이름으로 금융사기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유심 교체는 1차적인 조치일 뿐 여전히 위험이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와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를 꼭 신청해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 내 정보는 내가 지켜야 합니다. 내가 피해자가 될 리 없겠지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피해자는 늘 그렇게 생각하다가 시작됩니다. 내가 먼저 신청하고 부모님께도 알려드리세요. 자녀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작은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